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는 연예인들도 다 조각 같은 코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. 우리 복코 교정이 코끝을 너무 작게 하는 게 아니라 오똑하고 코끝이 약간 이제 살아있는 느낌, 너무 각진 게 아니라 약간 동그스름하고. 안녕하세요, 코노피 정태영 원장입니다. 사람은 다 이제 얼굴이 제각각이잖아요. 코도 사실은 이제 제각각이에요. 얼굴이 큰 사람은 코도 좀 커야 하고, 얼굴이 작은 사람은 코가 이제 작아야겠죠. 그래서 큰 복코가 꼭 나쁘냐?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얼굴에 이제 어울리느냐 안 어울리느냐가 중요하죠. 코가 조각같이 이쁘다고 해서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안 어울릴 수도 있고, 어떤 경우에는 코가 큰데 그 사람한테는 되게 잘 어울릴 때도 꽤 종종 있어요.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는 연예인들도 다 조각 같은 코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. 어떤 사람은 또 남자 연예인 매부리가 코가 심한 사람도 있고 짧은 코도 있고 그러기도 하거든요. 특히 이제 약간 복코처럼 보이는 연예인들도 있죠. 대표적으로 뭐 약간 옛날 배우긴 하지만 이미연 씨, 김희애 씨도 좀 코가 좀 통통하고 이제 큰 편이죠. 오히려 이제 코가 크면 얼굴을 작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꼭 복코라고 해서 꼭 나쁜 거는 아니다.
구독, 좋아요.
코끝이 약간 통통하고 뭉툭하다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코 모양이 훨씬 더 중요해요. 이렇게 처지거나 이러면 훨씬 더 이게 사람 느끼기에는 코가 두껍지 않게도 복코처럼 보이거든요. 코가 끝이 서 있으면 대부분 복코라고 덜 느끼는데, 코끝이 이렇게 처진 화살코는 사람들이 훨씬 복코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처져 있는 복코는 끝은 이제 살짝 올려주면 훨씬 더 이제 이쁘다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코끝을 너무 작게 하는 게 좋지는 않아요. 코끝은 약간은 도톰. 우리 복코 교정이 코끝을 너무 작게 하는 게 아니라 오똑하고 코끝이 약간 이제 살아있는 느낌, 너무 각진 게 아니라 약간 동그스름하고 이렇게 해줘야. 코는 제일 중요한 게 항상 이제 얼굴에 어울려야 된다. 얼굴의 단점을 커버해주고 얼굴의 느낌을 살려주는 코는 그게 복코든 아니든 간에 다 좋은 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스우파에 나오는 어떤 연예인인데 이제 코가 조금 복코라고도 많이 얘기하거든요. 근데 그 연예인이 복코처럼 보이는 이유는 진짜 코가 이제 크다기보다는 길고 처진 거죠. 그러면 처지면 이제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복코로 느끼니까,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살을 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이제 세워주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